너는 쌍꺼풀 한 지 얼마나 됐지?
나?
응.
2019년 10월
19년에 했어?
코로나 터지기 전에 했으니까.
아, 오래됐네, 너.
10월. 그리고 내가 11월에 오로라 보러 갔으니까.
아, 진짜 그렇게 오래전에 했었나? 나 너 쌍꺼풀
2년 안 됐지 아직. 맞아. 할로윈 2주 전에 했어 내가.
아, 맞다.
아니, 근데
오래됐네. 부기는 한 얼마나 갔어?
난 그렇게 오래 안 갔던 것 같아. 그냥 살성 자체가 워낙 그래서 그렇게 오래 안 갔어.
응. 그렇게 부기가 크진 않았지만 그래도 쌍꺼풀 하고선 내 눈에 부기가 좀 가라앉았네?
응, 응.
아니면 너무 많이 빠졌네? 라고 느꼈던
아, 너무 많이 빠졌네 붓기가.
어어.
그러니까 처음에 어쨌든 그래도 이렇게 되게 진하잖아.
응, 응. 근데 딱 그 순간이 있다고.
네?
딱 수술을 하고 나서 한 달이든 두 달이든 딱 괜찮은데?
음.
막 이럴 때가 있었어.
아니? 난 너무 진해였어.
아, 진짜?
왜냐면 나는 사실은 그렇게 진했던 걸 원한 건 아니라서.
응, 응, 응.
근데 내가 봤을 땐 진한 거야. 물론 붓기도 있지만.
응, 응.
근데 오히려 이제 그 했던 친구들이나 병원 동생이나 오히려 나중에 붓기 빠지고 나면 그때 이렇게 진함을 더 아쉬워한다는 거야. 나는 너무 싫던데.
어, 어. 그럼 지금의 두께가 너가 원했던 두께였어?
그게 안 나?
응.
아무 난 계획이 없었어.
근데 나도 처음에 할 때는 계획이 없었지만, 근데 생각지도 않았던 쌍꺼풀이 생겼고, 근데 하고 난 후에, 어머, 정말 괜찮네?
그치, 이 정도. 응.
이러면서, 여기서 딱 더 이상 안 빠지고 딱 이 정도 빠졌으면 좋겠다 했던 게 나는 딱 두 달이었거든.
응, 응, 응. 나는 이제 빠졌고 난 이 정도면 됐지. 한 6, 8, 6, 8개월?
6, 8개월? 아, 오래네.
나는 사람들은 괜찮다고 하는데 나는 마음에 안 들었거든. 난 더 빠졌으면 좋겠다. 다들 괜찮다고.
근데 6, 8개월까지 빠지는 것 같았어?
서서히? 그러니까 지금처럼 한 그치 이 정도보다 훨씬 더 진했지. 더 진했지.
몇 미리로 한지 알아?
몰라?
몰라.
나는 많이 잘라냈어.
잘라냈어?
난 절개야. 왜냐면 그러니까 이게 나는 워낙 이게 넓었어서.
그래, 나도 절개야. 잘라냈대? 안 잘라냈을 수도 있는데.
난 잘라. 절개 완벽한 절개야.
아니, 절개는 다 절개인데, 살을 잘라냈대?
아, 아, 아. 어, 어,
의사 선생님이?
난 잘라내고.
눈은 그럼 잘 감겨?
완전 잘 감기네. 난 그 다음날부터 감겼는데?
그래? 아니, 그게 아니라 자기가 살짝 자면서 이게 살짝 들리는 사람 있더라고.
아니, 전혀.
음. 어, 잘라내는구나.
그때 워낙 처짐이 좀 심하기도 했었었고, 그리고 워낙 이게 두껍고 이러니까 워낙 이마에 힘이 없었단 말이야.
음,
난 이게 넓은 사람이라 보통은 이렇게 좀 잘라내고 그러면 여기가 좁아지면서 나이가 들어 보일 수 있다고 하더라고.
음, 음,
난 그거는 <laughs> 전혀 모르겠어.
음, 음.
난 모르겠어. 응.
나는 잘라내진 않았어. 나는 재수술할 때 사람들이 잘못 이해하는데 난 지방도 없었어.
처음 하는 거고. 응. 그럼 뭐라고 그러지?
두 번째 할 때는. 그래서 의사쌤한테 저는 이렇게 되게 도톰한데 원래 수술하기 전부터도 워낙 도톰한데 해주시면 안 될까요?
응. 응. 응, 응, 응.
그랬었거든. 근데 의사 선생님이 딱 열어보더니 지방이 있는 게 아니라 피부가 두꺼운 거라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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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나가지고 그랬어요.
응.